안녕하세요. 시니어 영웅TV입니다. 오늘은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반가운 소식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영화 한 편 보려면 10,000원이 훌쩍 넘죠. 그래서 영화 보러 가고 싶어도 주머니가 가벼워서 참는다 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지난번 영화 할인 쿠폰 배포 소식 기억하시죠? 정부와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준비한 6,000원 할인 쿠폰이 추가로 배포된다고 합니다. 그 수량이 무려 188만 장이에요. 이 쿠폰만 있으면 영화 티켓 값을 크게 아낄 수 있고 더 많은 분들이 영화관을 찾을 수 있겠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할인 쿠폰이 왜 다시 나오게 됐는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또 실제로 영화관 관객이 얼마나 늘어났는지 차근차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이번 할인권은 올해 여름부터 배포되었던 것의 잔여분입니다. 7월 말부터 이미 450만 장이 배포됐는데요. 생각보다 사용하지 않은 쿠폰이 남았다고 해요. 그래서 남은 약 188만 장을 다시 풀어서 더 많은 국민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이 정책의 취지는 분명합니다. 코로나 이후 관객이 줄어들고 침체되었던 영화 산업을 다시 살려보자는 거예요. 또 국민들이 부담 없이 영화관을 찾게 해서 문화생활을 활성화하자는 목적도 있죠. 그럼 언제 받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이번 쿠폰은 9월 8일 오전 10시부터 본격적으로 배포가 시작됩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시네크유 같은 멀티플렉스 영화관의 공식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 예매하시면 자동으로 1인당 2매까지 할인권이 적용됩니다. 지난번처럼 따로 신청하거나 복잡하게 쿠폰을 발급받을 필요가 없어요. 결제 과정에서 자동으로 6,000원이 깎이는 방식이라 훨씬 편리하죠. 다만 선착순 사용이기 때문에 늦으면 혜택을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해야지 하지 마시고 꼭 서두르셔야 해요. 특히 독립예술영화 전용관, 작은 영화관, 실버 영화관에서는 현장에서 표를 끊을 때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대형 멀티플렉스가 아니더라도 지역의 작은 영화관에서도 혜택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사용 방법이 헷갈린다면 종합 안내 전화 070-4027-0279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어르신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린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 할인권이 실제로 효과가 있었을까요? 네, 있었습니다. 1차 배포가 시작된 7월 25일부터 9월 2일까지 영화관의 일평균 관객 수가 약 43만 5천 명이었어요. 그전 기간인 1월부터 7월 24일까지 평균과 비교하면 무려 1.8배나 늘어난 수치라고 합니다.
단순히 쿠폰만 배포한 것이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오랜만에 영화 보러 가자 하는 계기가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영화관을 찾다 보니 국내 영화 산업에도 활력이 돌고 있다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영화진흥위원회는 이번 할인권이 단순한 지원을 넘어 국민들에게 문화생활을 다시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 영화 산업은 지난 몇 년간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이번 조치가 극장가 회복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가 큽니다. 또한 국민들에게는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고 문화는 사치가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놓치지 않기 위한 팁. 여기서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첫째, 9월 8일 오전 10시에 바로 접속해서 예매하세요. 늦으면 쿠폰이 조기 소진될 수 있습니다. 둘째, 1인당 2매까지만 가능하니 가족이 함께 보실 분들은 각자 계정으로 예매하는 게 좋아요. 셋째, 오프라인에서 현장 발권하실 때는 할인권 사용 가능한 영화관인지 꼭 확인하시고 발권하세요. 마지막으로 온라인이 어렵거나 헷갈리면 주저하지 말고 안내번호로 문의하세요. 이럴 때를 위해 정부에서 안내 창구를 따로 마련한 겁니다. 영상 요약 정리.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추가 할인권 188만 장 9월 8일 오전 10시부터 사용 가능. 할인 금액 1인당 최대 2매 각 6,000원 할인. 사용처 CGV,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시네크유 등 대형관 독립예술영화관, 작은 영화관, 실버영화관. 효과 1차 배포 후 관객 수 1.8배 증가. 팁. 결제 시 선착순 자동 적용되므로 빨리 예매할 것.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꼭 놓치지 말고 혜택 누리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영화 관람료를 6,000원이나 아낄 수 있는 할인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총 188만 장이나 추가 배포되는 만큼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화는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우리를 웃게 하고 울게 하고 때로는 삶의 힘이 되기도 하는 소중한 문화입니다. 이번 기회에 가족과 함께 혹은 오랜만에 친구와 함께 영화관 나들이 어떠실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